설악 긴 토봉꿀입니다. 아, 오늘도 시원한 계곡 속에서 맑은 물소리와 함께 아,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정말 공기가 상쾌합니다. 깨끗하고 정말 좋습니다. 아, 여기 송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아주 잘생겼습니다. 여기 가시 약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가시 살짝 이렇게 하얗게 피지 않았습니까? 이게 딱 오므러들질 않고 가시, 요런 거는 사 등급으로 들어갑니다. 아무리 송이가 좋아도 사 등급. 아, 여기도 송이가 있습니다. 아, 송이가 아주 좋습니다. 황금송입니다. 황금송이. 아, 황금송이. 여기 이렇게 좀 벌레가 살짝 먹고, 여기도 벌레가 살짝 먹었습니다. 아, 이거 일 등급짜리인데, 아, 요런 거는 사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아, 이 밑으로는 바로 낭떠러지 절벽이고, 아, 지금 이 송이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위 속에서 나왔어요. 아주 돌틈에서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해서, 아, 송이가 지금 다 퍼들어졌습니다. 아, 한 이틀만 늦게 왔어도 못 먹을 뻔했네요. 자, 이 절벽이라 이렇게 송이가 퍼들어졌어요. 아, 요거는 아주 아주 이쁘게 요건 나왔습니다. 아주 퍼들어지지도 않고 아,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예, 요렇습니다. 아, 여기 송이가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아, 여기 버섯이 나왔습니다. 이건 부러졌네. 다리가. 이건 부러져서 오 등짜리입니다. 오 등짜리. 안 부러졌으면 삼 등, 안 부러졌으면 삼 등짜리인데 가시 부러졌어요. 아, 요건 깨끗합니다. 요건 이 등짜리입니다. 이 등짜리. 아, 일곱 시간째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곰버섯이 이렇게 뭉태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 옆에도 이렇게 뭉태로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설악진 토종꿀 고맙습니다.